안녕하세요. 웨딩플랜 결혼정보 대표 인연지기 신입니다. 요즘 여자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남자의 직업이나 바램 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요즘은 정말 고학력의 여자분들이 너무나 많은데요. 그에 비해 남자분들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자분들은 대학을 나오지 않는 분들이 거의 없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설령 고등학교나 전문대를 졸업했다 해도 남자분들의 학력적인 부분을 무시할 수는 없어 하는 것 같아요. 여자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첫 번째 남자의 조건, 가장 중요로 생각하는 것은 남자분의 직업, 안정적인 직업을 가장 첫 번째로 선호하고요. 두 번째는 남자분의 성격, 성격이라고 말하는데 그 성격에는 사람을 즐겁고 유쾌하게 해주는 만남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남자분의 키와 외모, 그리고 네 번째는 부모님의 경제력, 주변 경제적인 여건과 상황, 그리고 다섯 번째는 서로가 절충할 수 있는 종교인지를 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요즘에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학을 졸업하기 이전에 군대를 다녀와야 하거든요. 군대를 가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군대 재수를 한다고 하잖아요. 군대를 가는데도 이 년의 재수를 하고 군대에 소요되는 시간은 이 년 정도가 걸린답니다. 그리고 군대를 다녀와서도 취업난에 취업전쟁을 겪어야만 하는데요. 요즘에는 여자분들의 정말 악착 같은 경쟁력 속에서 교사분들도 모든 직업군이 여자분이시고요. 공무원도 안정적인 약사나 이런 분들도 안정적인 직업군에는 여자분들이 많이 분포해 있는 상황이죠. 육해공군과 대기업체에도 여자분들이 많이들 자리하고 계시는데 요즘에 남자분들이 안정적인 직장을 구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현실인 것 같아요. 십여 년 전, 이십여 년 전의 남자분들은 안정적인 직업에 좋은 경제력을 갖고 있다 하여도 결혼의 조건으로는 나보다 조금은 부족하고 착한 여자분을 남, 아내로 맞아들이는 게 더 살아가면서 편하다, 이런 말씀을 부모님들이 참 많이 하셨죠. 근데 요즘 세상은 그게 반대로 바뀌어버린 것 같아요.
여자분들은 고학력의 최고의 직장 그리고 안정적인 직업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고요. 그래서 여자분들의 눈은 끝없이 높아져서 최고의 좋은 직업을 가진 남자분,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남자분, 그리고 부모님의 경제력, 그리고 외모까지 갖춘 분을 찾으시는데 그런 조건을 찾으시는 경우에는 여자분들이 결혼하기가 힘들어진다 라는 상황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람을 만남에 있어서 현재 가지고 있는 조건이 최고라고 생각하시지만 지금 시작할 때 부족하여도 살아가는 동안에 그 많은 것들을 이루어서 많은 것들을 비축해 나갈 수가 있고요. 현재 이루어놓은 재산과 부모님이 주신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다고 하여도 살아가는 의지와 태도에 따라서 많은 것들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좋은 직업, 좋은 경제력을 따라 온전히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남편을 구함에 있어, 나의 반쪽을 구함에 있어 현명한 사람을 찾을 수 있는 현명한 지혜를 가진 눈과 마음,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웨딩플랜 결혼정보 대표 인연지기 신이었습니다.